네, 안녕하세요. 워렌즈 권학원 김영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마이크로소프트하고 구글에 이어서 아마존에서도 이제 개인 비서를 만들어냈거든요. 사람을 돕는 인공지능인데, 글자만 입력하면 원하는 이미지를 뚝딱 만들어주기도 하고요. 한국어로 얘기해도 영어로 순식간에 바꿔서 말하는 제주도 보여줬습니다. 예를 들면 사진 속에 집을 기차로 바꿔달라고 하면 순식간에 기차로 바꿔주기도 하고요. 서른인 배경을 숲 속, 푸른 숲 속으로 바꾸려고 하면 울창한 숲으로 바꿔주기도 합니다. 뭐, 어쨌든, 이렇게 처리할 수 있는 아마존의 이제 타이탄이라고 부릅니다. 이 인공지능 이름은. 아마존 타이탄 이미지 제너레이터. 뭐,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이제 그 아마존 베드럭에서 만든 데모 버전? 데모 버전인데, 어떤 신기한 내용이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늘 진행은 조금 설명 듣다가 제가 부연 설명을 하고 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mage My name is Seisun, and I'm a, a, a 거 이제 발표하는 영상인데요. 뭐, 그, 진행자가 나와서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뭐 일단, 뭐, 오픈 AI하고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등 기존 빅데이터들, 빅테크들도 보고 듣고 말할 수 있는 이제 멀티, 멀티모달 인공지능 개발의 속도를 내고 있죠. 멀티모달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사진, 음성, 영상까지 처리하는 다재다능한 인공지능을 말하거든요. 글자로만 대하는 챗 GPT보다는 훨씬 더한 차례 더 진화된 뭐 그런 인공지능이라고 보면 됩니다. 영상을 즉시 바꿔주기도 하고 한국말을 영어로 즉시 바꿔주기도 하고 조금 있으면 이제 뒤쪽에 가면, 그, 직접 시연하는 거 있, 있거든요. 뭐, 그림을, 이미지를 바꿔준다든지, 예, 그 다음에, 그, 배경을 바꿔준다든지. 어찌됐든, 이, 이 타이탄은, 우리가 생각하는 인공지능을 한 차례 더 업그레이드 된 쪽으로 나아가서, 우리가 상상도 할수 없는 그런 세계를 열어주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 타이탄의 그 이미지에 대한 정확한 그 변경 그다음에 출력 뭐 이런 거 배경 바꾸는 거뭐 이런 것들을 어좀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에 보이지 않는 워터마크가 포함되어 있다고 하네요. 뭐 자기의 그 저작권 뭐 이런 거를 갖기 위해서 그렇게 하, 한 거겠죠. 어쨌든 우리 인류는 어마어마한 속도로 빠르게 진화하고 있고 우리 인공지능도 엄청 빠르게 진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채찌 PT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그죠? 채찌 PT를 이제 문자 입력하면 알아서 이제 새로운 뭐 문서도 만들어주고, PPT도 만들어주고, 뭐 대본도 써주고, 그림도 그려주고, 막 이런 거잖아요. 얘는 이제 말로 해도 다 알아듣습니다. 뭐 대단한 거죠? 네. 예. 자, 그러면 이제 우리. So like 자, 그럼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Suppose I like to create a postcard for my family. Here I will prompt the bedrock to generate an image of a low, house the 산에는 low 집 이미지를 만들어요. Okay, that looks nice, but I'd like to make some changes to it. Let's 있네요. say I want to change the house to a red chain. <laughs> that 집을 기차로 cool. 만들었어요. Uh, 예, 어이없습니다. Now, 기차 있는 배경 눈 내는 I 배경을 숲으로 a 만들었어요. For a red that's a cool, right? 아니, 엽서를 보내는데 있어서 그집 있는 엽서를 그 기차로 바꾸고 눈, 눈 오는 그 배경을 예, 숲으로 바꾸고. 뭐 그러고 이제 엽서를 만들어 보내면 세상에 이제 가짜와 진짜의 구분이 모호해질 것 같습니다. 그죠? 가짜가 진짜가 되고 진짜가 가짜가 되는 그런 애매모호한 세상이 열릴 것 같아요. 어, 지금 무섭게 변하고 있어서 사실은 제가 그 주식 관련된 일을 하면서도 이세 이 시대를 누구보다도 앞서간다고 생각하는데도 불구하고 따라가기 벅찹니다. 너무 막 바뀌고 있습니다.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n e x 이번에는, 이제 그 이번에는 가방 이미지를 가지고 뭐 배경도 바꾼다든지 뭐 이런 그런 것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l e t I d like to

Now I would like to see how it looks like in the real world. Let's say if I go adventure and take this <laughs> <adventure>, <laughs> <advanced> <laughs> mountain, what would it look like? Looks cool. Um but after I come back I'd like to bring it to the class. Very nice. Now I'd like to brag in front of my <laughs> 이래가지고 SNS에 올리면 어떻게해? 배드락이 저를 인스타그램 글도 써준답니다. 딱 <웃음> <웃음> 저는 저 이게 좋은 건지 모르겠어 그죠? 너무 막 이렇게 진짜가 가짜가면 헷갈리잖아 그죠? 예전에는 우리 그. 그 그림 배경 바꾸려면 엄청나게 힘들게 예, 포토샵으로 막 지우고 막 그랬는데 이것뿐만 아니에요. 또그 뒤로 어 굉장히 그 사람과 저거를 좀 다르게 사람 모양의 예, 저거 그 사람과 거의 유사한 인간보다 더 인간 같은 그 AI가 나와서 막 뭐라고 뭐라고 떠들잖아요, 그죠 요즘 예를 들면 그 제가 인스타그램이나 그 페이스북에 대해서 보면은 정말 그 멋진, 음, 섹시한 그 여자들이 막 춤추고 막 이런 장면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인공, AI가 만든 가상의 인물이라는 거죠. 이야, 정말 놀랍습니다. 그, 전자, 그, 그거 여, 어, 영상인데, 사람이 춤추는 영상인데, 구분이 안 가. 이게 진짜 사진니까 진짜 사람일까? 또는 뭐, 인공지능이 만든 그 그림일까? 가상 인물일까 이게 저게 분간이 안 가고요. 요즘 이제 자기 사진을 젊을 때 모습이나 여러 가지 모습으로 다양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어플이 유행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기 젊을 때 사진, 늙을 때 사진을 찍어보는 게 유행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그거는 왠지 막 사실은 좀 소름끼쳐요. 뭐 무섭게 재미삼아 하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던데 저는 뭐 세상이 너무나 빠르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마존 타이탄 이미지 제너레이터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새로운 세상이 다시 한번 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또 신비하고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오늘 같이 같이 보는 이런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 뵙겠습니다. 늦은 밤 편히 쉬시기 바랍니다.